안녕하세요, 팅클유입니다. 오늘은 팔찌별로 쉽게 착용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우선 지금 이 가죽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큰 어려움은 없고요. 요 매듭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고리 달린 체인, 이 고리 달린 체인을 중점적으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의외로 이 지금 볼드 체인을 같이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이 팔찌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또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런 팔찌를 혼자 착용한다고 할 때 스킬이 어느 정도 익숙하다고 해도 이런 팔찌는 혼자 착용하는 게 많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딱 체인을 걸려고 하면은 자꾸만 이렇게 흘러내리죠. 반대쪽으로. 이럴 때 착용하기 좋은 방법. 한 가지 팁으로 이 뒤에 있는 조정자를 손에 걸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착용하라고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 꼬리를 짧게 자른 경우에는 좀 이렇게 혼자 걸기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 어떻게 거는지, 이렇게 랍스터를 처음에 벌려서 잡은 상태에서 체인을 뒤로 흐르는 와중에 이렇게 검지손가락으로 고정해주고 이렇게 랍스터를 걸어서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착용할 수도 있는데요. 혹시 이게 익숙치 않은 분들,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빼는 것도 좀 쉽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고리를 풀어서 바로 클립을 이용하면은 쉽게 혼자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클립에서 한쪽 클립을 벌려주고 이 고리의 끝에 클립을 끼워줍니다. 이 외로 철사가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빵봉지 같은 거 끝에 묶어주는 철사끈으로 해도 됩니다. 잘 휘어지는 철사끈일수록 좋아요. 이 상태에서 철사끈을 한쪽 손으로 잡고 여기 랍스터 고리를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당겨서 열어준 다음에 한 바퀴를 돌려 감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 조정자가 조금 더 여유있게 잡히거든요. 요때 이 랍스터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착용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클립은 제거해주면 되겠죠. 조정자를 짧게 짧게 재단한 경우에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실로 묶어서 해도 돼요. 근데 철사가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빠르게 걸리겠죠? 이런 식으로 이 팔찌도 동일한 방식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계 버클. 시계 버클 장식의 팔찌는 착용 방법이 정말 쉬워요. 빼기도 쉽고요. 보면은 요 클립에 보면은 여기 클립을 거는 부분인데요. 이거를 엄지손톱으로 살짝 밀어주시면 열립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쪽 고리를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에 걸고 다시 한번 이렇게 고리가 바깥으로 보여지게 한 다음에 팔찌를 걸고 반대쪽으로 체인을 고리에 걸리게 걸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클립을 닫아주면 돼요. 이렇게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보여드렸던 체인 종류는 전부 다 surgical steel 소재로 물에 닿아도 됩니다. 그리고 요번엔 루프, 요런 매듭식의 팔찌가 아무래도 요즘 트렌드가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액세서리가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얇은 소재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착용하는 방법은 매듭을 늘려서 손에 넣은 다음에, 이건 그래도 좀 쉬운 편이죠. 손 안에 넣고 끝에 매듭을 손톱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톱으로 잡고 쭉 이렇게 당겨주시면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실 수 있고요. 가죽 팔찌를 고를 때는 이 끝에 이렇게 아무 선형 없이 이렇게 둥글고 큰 자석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팔찌 사이즈가 여유 있지 않은 경우에 너무 팔찌가 타이트하게 맞으면 살이 찝힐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마감보다는 이렇게 작은데 끝 안에 맞물리는 형태가 아니라 빨려드는 형태의 자석으로 하면은 살에 찝히지 않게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형태로 지금 여기에 있는 큐빅은 스와로브스키 정품 참이고요. 여기는 탄생석 큐빅이 들어가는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surgical steel로 물에 닿아도 변색되지 않고 따로 관리 필요 없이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팔찌.